예쁘게 좀 찍지?
아, 예, 먹는 것만 찍었어요. 나도 괜찮아요? 아, 여기도 한번 먹을까? 한 명도 돼요? 혹시? 저희 한 명 된다고 그래가지고 왔는데 한 명도 돼요?
아, 예. 식당 어디 가도 한 사람은 돼.
돼요? 요즘에?
그럼.
요즘에 안 되는 곳이 많아가지고.
진짜?
근데 물회 먹고 싶은데 먹어도 돼요?
어. 그럼 양식 자연산.
달라요? 자연산이 더 맛있어요?
당연히 해감도 자연산이야.
자연산 물회?
응.
오케이, 그럼 자연산 물회 하나 주세요.
그래요.
감사합니다.
더운데 매운탕을 줄까 어떻게 할까?
아, 매운탕 주세요.
매운탕?
네. 여기는 물회를 시키면 매운탕을 줘요. 와우. 감사합니다. 이거 이렇게 부어서 이렇게 섞어서 먹는 거예요?
자, 어, 어. 자, 초밥.
감사합니다. 오, 뭐야, 초밥도 나와?
응.
자, 메뉴 나왔습니다. 이거 이만 원짜리인데 자연산 물회 정식이에요. 그냥 일반은 만 오천 원, 자연산은 이만 원이네요. 버섯 먹는 건가 이렇게? 제가 물회를 먹어본 적이 없어가지고 어떻게 먹는지 몰라요. 그냥 대충 이렇게 비벼가지고 먹으면 되겠죠? 추우면 이거 먹고 더우면 이거 먹고. 네, 계산은 아래서 하나요?
네, 일 층에 가서 하시면 돼요.
예, 잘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예쁘게 좀 찍지?
아, 예, 먹는 것만 찍었어요. 방해 안 되게. 나도 괜찮아요? 아, 괜찮아요?
맛있게 좀 먹으면서 찍지?
아, 제가 좀 잘 못 먹어서.
아, 그래요?
<laughs> 근데 맛있어요. 맛있었어요.
고마워요.
네? 네, 알겠습니다. 계산하러 갑시다. 응? 엄청 친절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아, 여러분 잘 먹고 나왔습니다. 여기가 그 물회만 시켜도 매운탕에 가자미구이, 그리고 초밥, 그리고 여러가지 반찬들 엄청 많이 나와요. 솔직히 제가 일, 이 년 전에도 여행을 혼자 다녔었는데 요즘에는 혼자 먹는 사람들이 많아서 그런지 혼자 먹는다고 했을 때 뭐 별 반감이 없으세요. 그 다음엔 둘이 오는 거. 저는 이제 숙소로 갈까 합니다. 게스트하우스 구경도 좀 시켜드리고 제 방 구경도 한번 시켜드리도록 할게요. 아까 짐을 맡기느라고 잠깐 왔었는데 저녁에 오니까 좀 더 화려한데? 여기는 이제 체크인하는 곳이에요. 여기는 일 인실인데 화장실도 같이 있고 핵심만 필요하게 있어요. 짜자잔, 화장실 이쪽에 에어컨도 하나 있어가지고. 바깥편 뭐야? 씨씨티비야? 씨씨티비요?
그 완벽한 벽 view. 숙소에 오면 가장 처음 하는 일이 배터리 충전이거든요. 배터리 충전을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배터리 팩 전원 하나를 꼽으면 고속 충전이 네 개가 되는 거예요. 보조 배터리 하나를 제가 갖고 다니는 배터리 계속 육 번까지 있습니다. 육 번은 지금 촬영 중인 배터리고 삼 단 충전기, 이 단 충전기 이렇게 세 개를 꽂아가지고 이렇게 배터리가 충전되는 거 보여요. 여기도 다 들어. 아, 이렇게 연결돼 있구나. 여기서 먹고 싶은 거 먹는 거죠. 오다가다 굿즈 같은 거 파네. 매점이 왔네. 이렇게 작은 매점도 있습니다. 이런 거 있네요. 칫솔, 뭐 과자 이런 것도 좀 팔고 있고. 와, 이거 예쁘다. 오다가다 포항. 이거 예쁜데? 이거 좀 사고 싶다. 음. 포카리 이런 게 천오백 원이야? 엄청 싼데? 그리고 요거는 냉장고. 근데 냉장고 아시죠? 이게 냉장고란 겁니다. 삼 층에는 루프탑이 있다고 해가지고 삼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우와, 옥상 view. 지금은 저밖에 없는데 주말에는 사람들이 많겠지? 여기서 뭐 이렇게 음식 같은 거 먹어도 좋을 것 같네요. 이 바깥 풍경은 그냥 일반 그 도로 view예요. 이쪽을 보시면 sky life view, 이쪽은 그 캐리어 view인데, 저는 이렇게 오다가다 게스트하우스 구경을 마쳤고요. 자꾸 오다가다 하고 있는데 그래서 오다가다 게스트하우스. 그럼 내일 볼게요. 뿅.